안녕하십니까? 프리모모TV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북한에 대한 애정이 좀 많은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 오늘도 북한 이야기를 또 하게 되네요. 오늘은 사회주의 지상낙원이라고 선전해왔던 북한이 왜 아프리카와 비슷한 수준의 나라가 되었는가, 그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15년 전쯤 영국의 얼스터 대학교의 리처드 린 교수와 핀란드 헬싱키 대학의 타투 바나넨 교수가 세계 185개국의 국민의 평균 지능지수를 조사한 결과 한국이 조사 대상 185개국 중 홍콩에 이어 106으로 세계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도 한국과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지능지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이런 연구 결과를 언급하는 이유는 북한과 한국 그리고 해외 동포 모두 이른바 같은 민족인데 왜 경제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수준의 생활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데 대한 대답을 찾고자 함입니다. 2018년 10월 북한 사회과학원 경제연구소의 리기성 박사가 일본 교도통신과 인터뷰에서 지난해, 그러니까 2017년 북한의 국내 총생산이 307억 달러로 2016년보다 3.7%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인구도 2016년에 2516만 명에서 2017년에는 2528만 명으로 늘어났다고 했습니다. 1인당 GDP도 1214달러라고 주장했죠. 국제사회에서는 해마다 각 국가들의 경제 상황을 조사하고 그 결과를 공식적으로 발표하는데요. 북한은 공식적인 조사가 되지 않은 몇 안 되는 나라에 속해 있어서 통계가 늘 누락돼 왔었는데, 이번에 북한이 직접 밝힌 1인당 국민소득을 국제통화기금이 밝힌 2017년 세계 227개국의 통계에 넣어봤더니 세계 195위였습니다. 북한의 국민소득은 지난 시기 경제원조를 해주던 탄자니아, 짐바브웨 같은 나라들과 비슷합니다. 북한보다 국민소득이 더 낮은 나라는 아프리카 독립국들과 아시아의 예멘, 네팔뿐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너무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IQ가 높고 한때는 전 국민 사회주의 의무교육을 받으면서 국민 수준이 가장 높은 나라라고 자랑했던 북한이 왜 아프리카의 나라들과 비슷한 수준이 됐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런 현상의 근원이 바로 체제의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은 사회주의를 표방하고 있지만 사실 사회주의 국가도 아니고 김씨 일가의 권력 세습으로 유지되는 1인 지배체제로 전락했습니다. 상식이 무너지고 전체주의 국가로 전락한 것이죠. 북한이 국제사회에서 가짜 달러를 유통시키고 마약을 유통시키고 또 외국인 국민을 납치하고 테러를 일으키는 문제 국가로 되었고요. 주변 국가들의 안보에 위협이 되는 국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 나라 국민들을 억압하고 가난하게 만든 국가로 변질되었죠.
그렇게 된 이유가 바로 극단적인 전체주의의 1인 지배 체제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IQ가 그다지 높지 않더라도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보장되고 시장경제를 채택해서 머리 좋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발휘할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면 경제적으로 얼마든지 부강한 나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역사적으로 많이 증명됐습니다. 지난날 북한과 함께 사회주의를 하다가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받아들인 국가들은 모두 눈부신 발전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나라들 중에서 경제 상황이 가장 어려웠던 베트남의 1인당 국민소득은 현재 2726달러로 북한의 2배입니다. 지난날 북한보다 뒤떨어졌다고 생각했던 몽골도 1인당 국민소득이 4100달러를 넘어섰고 중국은 10,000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러시아를 비롯해 동유럽의 옛 사회주의 국가들은 모두 10,000달러를 넘어섰죠. 그리고 이전 사회주의 국가들 중에 1인당 국민소득이 가장 높은 나라는 통일된 독일입니다. 47,790달러죠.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독일이 동독 주도로 사회주의식 통일을 했더라면 이런 경제적인 성과를 이룩할 수 있었을까요? 절대 불가능했겠죠. 독일은 서독의 주도로 자유주의 체제로 통일되었기 때문에 이런 성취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민족의 통일도 방향성 없이 무조건 통일, 통일 그것이 아니라 반드시 자유주의 체제로 통일돼야 한다는 것이 전제돼야만 우리 민족의 부강과 발전이 담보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한때 북한이 미국을 상대로 민족의 자존심을 지킨다는 잘못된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민족의 자존심이란 무엇입니까? 무조건 미국과 맞서야만 자존심이 세워집니까? 미국을 나쁜 나라로 세뇌시킨 중국이나 북한의 지도층은 반성을 해야 합니다. 자기들의 자녀들은 미국이나 서구의 문명을 마음껏 받아들이도록 유학도 보내면서 국민들을 향해서는 미국이 나쁜 나라라고만 교육을 시키죠. 북한의 경제 자유도는 155개 나라 중 꼴찌입니다. 자유가 없는 억압은 인간의 가장 소중한 자원인 지능을 망가뜨린다는 것을 북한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김정일은 세계 제3위의 국민 평균 IQ로서 세계에서 가장 낮은 경제 자유도와 경제 발전도를 보여 평화시에도 수백만 명이 굶어 죽도록 방치했습니다. 1990년대 중반의 일이죠. 북한 요덕 수용소를 탈출한 강철환 씨는 북한은 김일성이 집권하면서 내걸었던 소위 100만 명 인텔리화는 김일성, 김정일에게 무한 충성을 바치는 인텔리를 양성하자는 의미였다면서 애초부터 통념상의 지식인 양성과는 거리가 멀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난의 행군 기간에 굶어 죽은 300만 명 중에 과학자가 상당수였다면서 과학자들은 고지식해 장사할 줄도 모르고 배급에만 의존해왔기 때문에 그 이외에 살 방도가 없는 존재였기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김정일은 북한 주민들은 남한보다 평균 키 10cm, 체중 15kg이 뒤떨어진 체력적으로도 열등한 민족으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수령님을 찬양하는 유일사상체계 이외에 그 어떤 사상도 용납하지 않고 국민들에게 통제된 사고만 강요하면서 좋은 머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처럼 못 사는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북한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 민족끼리라는 구호를 내세우면서 해외 동포들까지도 자기 편으로 끌어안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죠. 물론 같은 민족의 입장에서 북한 인민들의 어려운 처지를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북한 정권이 내세우는 우리 민족끼리나 민족 통일이 북한 지배자들의 권력 유지를 위한 통일인가, 아니면 진정으로 북한 주민들을 잘 살게 하는 자유민주주의식 통일인가를 우리는 잘 들여다봐야 합니다. 북한 정권을 사랑하는 것과 북한 주민을 사랑하는 것은 엄연히 구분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북한 주민들에게 무한한 애정과 연대의 마음을 보내며 북한의 3대 세습 독재자는 빨리 물러나야지 우리 민족, 나아가 동북아의 평화, 세계 평화와 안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가난과 정부의 억압, 통제 속에서 힘들게 생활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을 생각하며 또 해외에서 떠돌고 있는 수십만 명의 탈북자들을 생각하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영상을 마감합니다. 언젠가 그들에게도 따스한 봄이 오리라 믿습니다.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기울인다면 그런 날이 앞당겨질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